네, 안녕하세요. R등급 모바일 MMORPG 카이저 모델 배우 유지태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배우가 멋진 작품을 기다리듯이 좋은 광고를 만나게 되면 참 기쁘기도 한데요. 이번에 카이저 모델로 발탁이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넥슨 카이저 모델로 발탁된 만큼 제가 가진 능력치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테스트 빌드를 제공받아서 게임을 해봤는데요. 제가 예전에 PC MMORPG 게임들을 했던 뭐랄까 큰 느낌들을 모바일로 잘 구현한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넓은 오픈 필드를 제대로 잘 구현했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. 런칭하면 꼭 플레이를 해보고 싶습니다. 카이저를 오랫동안 기다린 유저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만큼 오랜 시간을 들여서 공들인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. 저 역시도 플레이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낄 수 있었고요. 분명 유저분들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카이저 재밌게 플레이해 주시고요. 공식 카페를 통해서 준비된 이벤트가 많다고 하니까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없던 R등급 MMORPG 카이저, 곧 여러분에게 찾아갑니다.